오 번 부대.
알겠습니다요. 예, 예, 알겠습니다요.
오 번 부대. 집, 집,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오 번 부대, 사 번, 사 번, 오, 사 번 부대. 집, 집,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집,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집, 집결지가 설정, 집결지가 설정, 집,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사 번 부대, 사 번, 사 번, 사 번 부대, 사 번, 사 번 부대, 사 번, 사 번 부대.
그렇게 합죠.
육 번, 사 번, 사 번 부대. 사 번, 육 번, 사 번, 사 번 부대, 사 번 부대. 사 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사 번 부대.
그렇게 합죠. 알겠습니다요. 그렇게 합죠.
사 번, 사 번 부대.
그렇게 합죠.
사 번 부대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사 번, 사 번, 사 번 부대.
그렇게 알겠습니다.
집결지, 집결지가 설정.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. 사 번, 육 번, 사 번, 사 번 부대, 사 번, 육 번 부대, 사 번, 오 번, 육 번 부대, 오 번, 사 번 부대, 오 번, 오 번 부대.
그렇게 알겠습니다.
일 번 부대. 사 번, 오 번, 사 번 부대. 집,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사 번 부대.
분무만 내리세요. 그렇게 합죠.
일 번, 사 번 부대, 오 번, 사 번 부대.
분무만 내리세요. 합죠.
사 번, 오 번, 육 번, 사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사 번 부대.
그렇게 합죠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그렇게 내리세요. 이래야 그렇게 합죠.
일 번, 사 번 부대.
이래야죠. 예, 알겠습니다. 하죠. 이래야죠.
일 번 부대, 사 번, 오 번 부대.
이래야죠. 알겠습니다.
일 번 부대, 사 번, 오 번 부대. 일 번 부대, 사 번, 오 번 부대. 일 번 부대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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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사 번, 오 번 부대.
이래야죠. 그렇게 합죠.
연구가 완료됐습니다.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.
예, 예, 알겠습니다.
일 번 부대, 사 번, 오 번 부대. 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.
이래야죠. 이래야죠.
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사 번 오 번 부대, 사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예, 예, 알겠습니다요.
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예, 예, 알겠습니다요. 이래야죠. 예, 알겠습니다.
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그렇게 합죠. 알겠습니다. 이래야 그렇게 합죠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일 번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, 사 번, 오 번 부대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분무만 내리세요. 알겠습니다. 이래야 예, 알겠습니다. 이래야 예, 알겠습니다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이래야 예, 알겠습니다. 그렇게 합죠. 이래야 그렇게 합죠.
일 번 부대,
이래야 예, 예, 알겠습니다.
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가자.
이 번 부대
가자. 가자.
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가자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내리세요. 예, 예, 알겠습니다. 분무만 내리세요. 알겠습니다.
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가자.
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가자. 가자.
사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이래야죠. 알겠습니다요. 분무만 내리세요. 알겠습니다요. 예, 예, 알겠습니다. 이래야죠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사 번 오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일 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사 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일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그렇게
연구가 완료됐습니다. 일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그렇게 합죠. 분무만 내리세요. 그렇게 합죠.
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가자.
연구가 완료됐습니다. 오 번 부대
이래야죠. 알겠습니다. 예, 예, 알겠습니다. 내리세요. 이래야죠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가자.
일 번 부대,
가자.
오 번 부대
이래야죠. 그렇게 합죠. 이래야죠. 그렇게 합죠. 알겠습니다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완료됐습니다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내리세요.
일 번 부대, 일 일 번 부대.
목숨을 걸겠습니다. 이래야 예, 예, 알겠습니다요.
오 번 부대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이어서 대령했습니다.
이 번 부대, 일 번, 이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일 번 부대. 집결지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알겠습니다요.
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.
알겠습니다. 예, 예, 알겠습니다. 그렇게 합죠. 알겠습니다. 이래야 예, 알겠습니다.
이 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그렇게 내리세요.
오 번 부대,
그렇게 합죠.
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.
이래야죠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집결지가 완료됐습니다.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일 번 연구가 완료됐습니다.
어떤
이 번 부대,
움직여라. 이래야 그렇게 하겠습니다요.
오 번 부대, 일 번 부대. 상인이 떠났습니다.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일 번 부대, 이 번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이 번, 삼 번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
예, 예, 알겠습니다. 그렇게 합죠. 예, 그렇게 알겠습니다. 이래야죠.
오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
빨리 가겠습니다. 가자.
일 번 부대.
예, 예, 알겠습니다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.
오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오 번, 이 번 부대, 삼 번 부대,
빨리 가겠습니다. 움직여라. 이게 좋겠군요.
오 번 부대,
분무만 내리세요. 알겠습니다요.
삼 번 부대, 삼 번 부대,
움직여라.
오 번 부대, 삼 번 부대.
이래야죠. 움직여라.
건설이 완료됐, 완료됐습니다.
좋겠군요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일 번 오 번 부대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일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일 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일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움직여라.
오 번 부대.
그렇게 합죠.
일 번 오 번 부대. 건설이 지을 수 없습니다. 일 번 부대. 일 번 부대. 이 번 부대. 삼 번 부대.
저를 불렀나요?
일 번 부대. 삼 번 부대.
빨리 가지요. 빨리
삼 번 일 번 부대.
준비됐습니다.
삼 번 부대.
우리 청해병입니다.
일 번 부대.
그렇게 합죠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그렇게 합죠. 알겠습니다. 그렇게 알겠습니다. 이래야죠. 알겠습니다.
오 번 부대. 삼 번 부대. 삼 번 부대. 연구가 완료됐습니다. 일 번 부대.
불렀나요?
오 번 부대. 삼 번 부대. 오 번 부대. 일 번 부대. 삼 번 부대. 삼 번 부대. 삼 번 부대. 삼 번 부대.
명을 내려주십시오.
삼 번 부대.
우리 청해병입니다.
오 번 부대. 일 번 부대.
우리 충분히 빠릅니다.
오 번 부대. 일 번 삼 번 부대.
명을 내려주십시오.
삼 번 부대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삼 번 부대. 연구가 완료됐습니다. 삼 번 부대. 삼 번 부대. 일 번 부대. 삼 번 부대. 일 번 부대. 오 번 부대. 연구가 완료됐습니다.
그렇게 합죠. 이래야 그렇게 알겠습니다. 이래야 그렇게 알겠습니다.
일 번 부대. 이 번 부대. 일 번 이 번 부대.
빨리 가지요.
우리 충분히 빠릅니다.
빨리 가지요. 빨리
오 번 부대.
그렇게 내리세요. 그렇게 합죠.
삼 번 부대.
준비됐습니다.
일 번 부대. 이 번 부대. 일 번 부대.
명을 받들겠습니다. 저에게 맡겨만 주십시오. 여염은 대령했습니다.
이 번 부대. 삼 번 부대. 일 번 부대. 삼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여염은 가자.
일 번 부대. 이 번 부대.
이동합니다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일 번, 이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너무 재촉하지 마십시오.
연구가 완료됐습니다. 이 번 부대. 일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완료. 일 번 부대. 삼 번 부대. 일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집 집결지가 일 번 부대. 이 번 부대.
저를 불렀나요?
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 부대,
이동합니다.
삼 번 부대, 일 번, 이 번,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이 번, 삼 번 부대,
우리 청해병
삼 번 부대, 삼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오 번 부대.
이동합니다.
집 집결지가 설정된 일 번, 삼 번, 이 번, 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일 번, 이 번 부대,
준비됐습니다.
빨리 가지요.
빠릅니다. 준비됐습니다. 분무만 내리세요. 알겠습니다.
일 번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.
충분히 빠릅니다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너무 마십시오.
빨리 가지요. 네, 빨리 가지요. 네.
일 번 부대, 일 번, 이 번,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.
우리 청해병입니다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빨리 가지요.
우리 충분히 빠릅니다.
일 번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.
우리 충분히 빠릅니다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일 번 부대, 일 번, 이 번 부대.
준비됐습니다. 이동합니다. 명을 내려주십시오. 마십시오. 명을 내려 충분히 빠릅니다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일 번, 이 번 부대,
이동합니다.
빨리 해야 합니다.
준비됐습니다.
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
너무 재촉하지 마십시오. 너무 재촉하지 마십시오.
일 번 부대.
명을 내려주십시오.
적의 공격을 받고 일 번 부대.
분무만 내리세요. 분무만 내리세요.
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. 연구가 완료됐습니다. 일 번 부대, 이 번, 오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.
명을 내려주십시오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이동합니다.
일 번 부대, 삼 번, 이 번, 일 번 부대,
준비됐습니다. 너무 재촉하지 마십시오.
일 번, 삼 번 부대.
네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우리 청해병입니다. 분무만 내리세요.
사 번 부대, 일 번, 이 번 부대,
명을 내려 충분히 빠릅니다.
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
준비됐습니다. 우리 충분히 빠릅니다.
네.
일 번, 이 번 부대, 이 번 부대.
우리 충분히 빠릅니다. 예, 예, 알겠습니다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사 번 부대, 일 번, 이 번, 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삼 번 부대.
저승은 대령했습니다.
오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저에게 맡기만 주십시오. 삼 번 부대. 모두 전진.
오 번 부대.
이래야죠. 그렇게 알겠습니다요. 그렇게 합죠. 이래야죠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이래야죠.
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이 번 삼 번 부대 받고 있습니다.
적의 이래야죠.
삼 번 부대,
알겠습니다.
일 번, 이 번 부대, 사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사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
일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빨리 가겠습니다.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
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명을 내려주십시오. 분무만 내리세요.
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일 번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오 번, 삼 번, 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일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명을 내려주십시오.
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삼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일 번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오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, 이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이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일 번, 이 번 부대, 일 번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, 일 번 부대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맡기만 주십시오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우리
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저를 불렀나요?
삼 번 부대, 일 번, 삼 번 부대,
이래야죠. 예, 예, 알겠습니다.
일 번, 이 번 부대, 오 번, 삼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명만 내리십시오.
일 번 부대, 일 번, 삼 번 부대,
이래야죠. 준비됐습니다.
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이 번 부대,
준비됐습니다. 너무 재촉하지 마십시오. 명을 내려주십시오.
일 번 부대,
이래야죠. 알겠습니다.
삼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바랍니다.
일 번, 이 번 부대,
네.
일 번 부대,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조금만 기다리십시오. 분무만 내리세요.
사 번 일 번 이 번 부대
빨리 가지요.
사 번 부대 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분무만 내리세요.
일 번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우리 충분히 빠릅니다. 알겠습니다. 예, 예, 알겠습니다.
일 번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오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이 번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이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예, 예, 알겠습니다. 예, 예, 알겠습니다요.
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오 번 부대 일 번 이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삼 번 부대 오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일 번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일 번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삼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
빨리 가지요.
마십시오.
빨리 가지요.
준비됐습니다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삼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
원하시는 대로.
상인이 떠났습니다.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일 번 삼 번 부대 삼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삼 번 부대 삼 번 부대 일 번 부대
네.
일 번 이 번 부대 오 번 부대 일 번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오 번 부대 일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이 번 부대 일 번 이 번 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네.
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빨리 가지요. 저를 불렀.
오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삼 번 부대. 삼 번 부대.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삼 번 부대.
네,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부대.
빨리 가지요.
일 번, 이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빨리 가지요.
일 번, 이 번 부대, 삼 번 부대.
빨리 가지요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일 번, 삼 번 부대, 일 번, 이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빨리 가지요.
일 번, 삼 번 부대, 일 번 부대.
저를 불렀나요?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삼 번 부대.
저를 불렀나요? 빨리 가지요. 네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삼 번, 일 번, 이 번, 일 번, 일 번, 이 번 부대.
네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저를 불렀나요?
일 번, 삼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일 번 부대. 레벨이 올랐습니다. 삼 번, 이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 부대. 일 번, 삼 번 부대. 일 번, 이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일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일 번, 이 번, 삼 번 부대, 삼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레벨이 올랐습니다.
빨리 가지요.
일 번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일 번, 이 번, 적의 공격을 받고 이 번, 일 번 부대, 일 번, 이 번, 일 번, 이 번, 일 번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.
빨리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삼 번 부대, 삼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삼 번 부대.
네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일 번, 이 번 부대.
빨리 가지요.
상인이 일 번 부대, 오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일 번, 이 번, 삼 번 부대. 삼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일 번 부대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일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일 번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삼 번 올랐습니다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이동합니다. 이래야죠.
일 번, 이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삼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삼 번 부대, 삼 번, 일 번, 이 번 부대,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오 번, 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일 번, 이 번 부대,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알겠습니다. 분무만 내리세요.
일 번, 이 번 부대, 일 번 레벨이 올랐습니다.
알겠습니다.
삼 번, 일 번, 이 번 부대, 레벨이 올랐습니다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저를 불렀나요?
삼 번, 사 번 부대, 상인이 떠났습니다. 삼 번 부대, 일 번, 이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일 번 부대, 삼 번, 일 번 는 지울 수 없습니다. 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삼 번, 사 번, 삼 번 부대, 일 번, 이 번, 사 번, 삼 번 부대.